안녕하세요. 저는 약 이 개월 전에 입덕한 신입 Plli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콘서트를 위해 신기한 가방도 사봤어요. 갑자기 디데이예요. 예준아 안녕. 나는 Plli야. 너희가 너무 보고 싶었어. 잠깐 기다리니 돌아왔구나. 저는 다음날 라뷰도 볼 예정이라 숙소로 먼저 이동했어요. Rugsack, rugsack, big stacks on me, I need a... 신나게 아병도 흔들어줄게요, 로로로. 갑자기 먀미와 도착했네요. 날씨가 와우. 덕매와 만나 티켓 사진 찍어줬어요. 굿즈존 구경 let's go. 너무 더워서 카페로 피신 왔어요. 덕매야 생일 축하해 헤이. 포카 너무 이뻐요. Plave 사랑해요. 멍 때리고 있는데 매무가 먼저 쳐다봤어요. 입장 전에 아병샷도 찍어줬어요. 드디어 차분하게 입장해요. 바로 호들갑 떠네요.
여기도 설 어떡해?
어떡하긴 뭘 어떡해.
야, 어떡해.
공연장 진짜로 커요. 이제 득음 Vlog 시작할게요. 제가 좋았던 부분만 짧게 편집해 보았어요. Watch me 부. 말이 안 나와요. 아, 너무 이뻐요. 저는 제가 이렇게 득음을 하게 될 줄 몰랐어요. 감전된 것도 아니에요. 기절. 익룡 아니에요. 또 기절. 누가 꼬집는 거 아니에요. 죄송해요. 근데 다 이해하시죠? 이쯤 되면 감전된 것 같기도 해요. 하민 씨 말이 안 나와요. 말하는 법을 까먹었. 노아시, 노, 노. 옆에 좀 보세요. 세상 사람들. 너무 잘생겨서 화가 났나 봐요. 귀여워. 심장 부셔. 오오오오. 덤머라니 덤머라니.
제가 가고 싶은 곳 지금 안내합니다.
당장가 어디든가 무조건 따라가. 연출 미쳤어요. 제 심장도 같이 튀어나왔어요. 잘생기면 오빠예요. 오빠.
기절. 득음 중이에요. Mission positive. 사이렌 아니에요. 전 여기서 기억을 잃었어요. 기절. 안무가 미쳤고 Plave가 천재예요. 피아노 연주에 제 고막 녹았어요.
하지 말라고 얘기했는데 아 오늘 내가 말했어. 아이고.
기절. 빙그르를 돌아가는데 화면 전환될 때마다 마음이 힘들어요. 하민이가 웃을 때마다 마음이 힘들어요. 봉구 등장에 또 마음이 힘들어요. 공주님의 사랑 가득한 눈빛을 보세요.
사랑합니다.
나도!
사랑해요. 내가 더 사랑해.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밴드 섹션과 함께하는 라이브라니 기절이에요.
너를 향해 난 직진 밝게 빛나는 빌딩 타오르는 불씨처럼 뜨거운 내 맘 너도 같은 마음이길 바래 언제든.
왜 불러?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안녕하세요. 사실 제 이름은 바보입니다.
아무 소식 없는 널 같은 자리수 기다렸어. 어느 계절이 지나도 너밖에 생각나지 않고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 아무리 노력해봐야 제자리만 맴돌아. 심장이 다르더라도 괜찮아. 넌 항상 출발선에 멈춰있으니까.
현실이 됐어. 영어라 못하는 거 아니고 행복해서 웃는 거예요. 끝까지 득음을 책임져주는 우리 Plave. 무메미무 귀 장착한 Plave 귀여워서 기절. 저의 최애곡은 우리 영화인데요. 엔딩곡으로 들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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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나 울어요! 반짝이는 Plave처럼 이쁜 별이 한가득 쌓였네요. 기념품으로 별 하나씩 챙겨갈게요. 노아는 운동을 하지만 저는 햄버거로 마무리했어요.